반갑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1년 만에 찾아온 태희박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 지금 야간 퇴근 마치고 지하주차장에서 파라독스에 빠져 있습니다. 딜레마라고도 합니다. 혹은 한국말로 자기 모순에 빠져가 있습니다. 1년 만에 나타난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저도 지금 그런 생각이거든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는데 이 대참사를 좀 봐주십시오. 저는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이야기는 한 2, 3주 전쯤으로 돌아갑니다. 제 영상 중에 보시면은 고속도로에서 인젝터 고정 볼트가 부러져 가지고 어부바 해가지고 구미까지 올라왔다 뭐 그런 영상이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2번 인젝터였어요. 탭을 내가지고 insert bar가 이제 볼트 홀을 가공해가 이렇게 고쳐주셨는데 요 며칠 전에 또 부러졌어요. 이번엔 4번 인젝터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이세요? 여기 4번 인젝터? 4번 인젝터 볼트가 조금 다른 애들이랑 좀 틀리지 않습니까? <laughs> 저게 뭐냐면은 여기 이겁니다. 이 볼트는 현대 봉고3 혹은 포터2에 들어가는 인젝터 고정 볼트입니다. M8짜리입니다. 반면에 우리 쌍용 액티언에서 사용하는 고정 볼트는 M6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M6입니다. 여기요. 요 볼트 나사산 요 두께가 6mm 다 해가지고 M6, M6 사이즈 볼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빠져있는 딜레마는요, 저는 지금 또 터져가지고 빡친 나머지 찾아보니까 봉고 거는 두껍더라고요. 볼트가 크잖아요. 딱 보시면은. 이걸 4개 샀어요. 왜 4개 샀냐면은 이걸 전부 다 바꿔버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4번은 이게 터진 거를 저 고향집에서 시골집에서 어떻게 가공을 해가 올라와가 탭을 내가지고 박아가지고 올라와가 여기서 볼트를 바꿨는데요. 나머지 애들을 바꾸려고 하다가 저번에 2번 인젝터 부러진 거를 발견했던 거를 다시 뽑아봤거든요. 생각이 짧았습니다. 여러분, 볼트 나사산의 간격을 피치라고 하는데요. <laughs> 요게 지금 볼트에 박혀있는 게 이게 퀵서트라는 물건입니다. 나사산 생성기라고 하는데요. 이게 M10에 M10번에 1.5 피치예요. 이거 안 들어가요. 헐거워요. 이렇게 쑥쑥 들어가요 그냥. 하여튼 지금 이 상태에서는 작업이 안 됩니다. 저는 이거를 못 바꿔요. 결국 별수 없이 이거를 다시 써야 돼요. 얘는 그냥 써야 돼요. 그래서 지금 고민입니다. 나머지 두 개를 3번하고 1번을 탭을 내가지고 여기 현대 걸로 볼트를 바꾸고 얘는 놔둘까 싶고요. 아니면은 아예 그냥 이대로 그냥 조립해 끼고 <laughs> 조립해 끼고 그냥 타다가 부러지면 부러지는 거 그냥 수리약 작업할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이안의 경우에는 이게 답이, 이안을 경우 제가 두 번째 경우는 망설이는 이유가 이번 시도는 대가리가 날라가고 뿌리가 남아 있었어요. 저는 그게 걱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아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이걸 뭐라고 부르지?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쌍용차 사업소 아저씨 여러분들께, 기사 여러분들께 심심한 사과를 표현하겠습니다. 하고 싶습니다. 이걸 왜 뽑았냐고 <laughs> 생각하고 계실 겁니다. <laughs> 저도 그냥 한번 어떤 구조인가 싶어서 한번 뽑아봤어요. 근데 이렇게 뽑혀 올라오더라고요. 이렇게. 완전 이렇게 뽑힐 줄은 몰랐어요. 왜 꼭다리가 박혀있을 줄 알았는데. 참고로 보시면요, 퀵서트 보면 밑에 이게 홈이 있잖아요. 이게 아래로 가는 게 정방향이랍니다. 예, 역시 쌍용차 아저씨들 잘 꼽아주셨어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홀은 못 써요. 얘 그냥 꽂고 나머지 두 개는 가공 자체는 쉬워요. 여기 M8짜리 탭을 내가지고 여기 그냥 갖다 박으면 돼요. 박으면 되는데, 여기 브라켓 있잖아요. 누름판. 이게 저 드릴로 뚫으면 뚫릴 줄 알았거든요. 안 뚫려요. 이 탄소강이에요. <laughs> 이 볼트랑 같은 재질이에요. 아니, 가정용 드릴 가지고는 이거 아예 그냥 파지질 않아요. 제가 드릴 날도 새로 샀거든요. 근데 안 파져요. 그럼 어떻게 4번 거는 이렇게 파가지고 볼트를 박았느냐 생각하실 텐데, 예, 야스리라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 엔진톱 이거 날갈 때 쓰는 건데 이걸로 1시간 동안 셀이 갈았습니다. 갈아가지고 구멍 내가 볼트 박았습니다. 하여튼 대충 수리해가 타고 다녀야겠습니다. 예. 에이, 그냥 덮어야겠어요. 덮고 고장나는 대로 타고 다녀야겠습니다. 왜 계속 이게 부러지나 모르겠네. 이왕 뽑은 김에 인젝터란다. 동와시하고, 동와시 많이 사놨어요. 동와시하고 볼트도 좀 갈고 싶은데 이왕 띈 거. 지금 이 상태로 못 가니까 제가 자전거를 타고 북삼까지 가가 볼트를 사와야겠습니다. 볼트는요, 1년에 한 번씩 교체해주세요. 제가 <laughs> 작년 이맘때 이거 터져가지고 그때 갈은 건데 바꾸고 싶어요. 얘를 못 바꾸니까 이거도 바꿔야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작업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여기 보시면은 띠 내면은 볼트 홀이 보이거든요. 볼트 홀이 보이는데 이 볼트 홀을 잘 보시면은 신기한 게요, 볼트 나사산은 저 밑에 있고 위쪽에 한 3cm 정도는 그냥 민자 구멍이에요. 이게 이 M8짜리에 이게 딱 대고 돌리면은, 쉘 돌리면은 파고 들어갑니다. 알루미늄이니까요. 파고 들어가면서 요걸 꼽을 수 있게 돼가 있어요. 근데 블로그에 보니까 어떤 아저씨가 하시는 말씀이 이게 탭질을 해가지고 이런 거를 박아도 뽑혀 올라온다 하더라고요. <laughs> 아마 나사산 피치가 1.25짜리라 촘촘한 거다 보니까 그런가 봅니다. 1.5짜리, 그러면 이걸 좀 큰 거 사가지고 박으면 되겠네. 퀵서트를 M12짜리로 사가 파내고 얘를 박아도 되겠네요. 와, 굉장한데? 근데 M12짜리 탭이면은 이게 M10, 이게 M10짜리인데요. M12면은 한 2만원. <laughs> M12면 M12면 한 2만 할 건데. <laughs> 손가락만한 구멍을 여기다 뚫어야 되는데. 아, M12 쪽으로 구멍을 뚫어버리면 남는 게 없겠습니다. 아, 위험한데, 이거? 아, 안되겠습니다. 현실하고 나 자신과 타협해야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뵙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댓글에 보니까 언제 돌아오느냐, 언제 돌아오느냐, 영상 좀 올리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예, 전 제 맘대로 올릴 겁니다. <laughs> 전 제 맘대로 제가 그냥 기분 내키는 대로 올릴 겁니다. 아, 맞다. 차를 바꿨을 거다 하시는데 아닙니다. 안 바꿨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차를 안 바꾼 대신에 DPF 달았습니다. 싸제 DPF 에코닉스 걸로 박아놨습니다. 거기 보여드릴까요? 이쪽인가? 저쪽에, 예, 박혀가 있습니다. 하, 1년 동안 뭐 했냐 생각하실 겁니다. 먹고 살았죠 뭐. 열심히 살아남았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사는 거죠 뭐. 그냥 하는 겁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안 죽었으면 살아야 됩니다. 아, 고민이네. 아, 제 맘 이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유튜버 카발로님이시나 혹은 다른 자동차 유튜버, 자동차 다이 유튜버님께서는 제 마음을 이해해 주시지 않을까요? 전 이 볼트를 박아버리고 싶어요. 4개 전부 다. 4개 전부 다 이 볼트를 다 박아버리고 싶어요. 얼마나 튼튼해 보입니까? M8짜리. 근데 어느 분들의 정비하시는 정비 아저씨 블로그에 들어가면 이것도 부러지는 경우가 있다더라고요. 예. 제 차기 계획은 인서트 14짜리를 사가지고, 12짜리 사서 때려박고 얘를 꼽아야겠습니다. 엄청난 대작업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처럼 헤드에 탭질을 해가지고 요걸 박을 생각은 하지 마십시오. 잘못했다간 헤드 갈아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왜, 너는 왜 이렇게 하고 있느냐 생각하실 테지만 저는 이제 뭐 상관없습니다. 차에 불이 나도 괜찮습니다. 아, 불 나면 안 되겠네요. 예. 이미 갈 때까지 간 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말이 길었네요. 예, 너무 반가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야간 마치고 지금 이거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월달이지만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조립해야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저는 마음을 굳혔습니다. 그냥 덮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